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떠신가요? 우리 불자님들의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살랑이는 바람에도 마음이 스산해지는 날이 있고, 따스한 햇살 한 줌에 온 세상이 고맙게 느껴지는 날도 있지요. 우리의 마음이란 것이 참 그렇습니다. 며칠 전 제가 오래 알고 지낸 보살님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습니다. 평소 맑고 온화한 미소를 잃지 않으시던 분이라 무슨 일이 있으신가 여쭈었지요. 보살님은 한숨을 푹 내쉬며 얼마 전 있었던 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중학교 동창을 만났다고 합니다. 젊은 시절 함께 웃고 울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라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나갔답니다. 그런데 만남은 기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친구는 만나자마자 자식들이 얼마나 잘났는지, 사위가 이번에 얼마나 큰 돈을 벌었는지, 새로 산 아파트가 몇 평인지 쉴 새 없이 자기 자랑만 늘어놓았습니다. 보살님이 소소하게 가꾸는 텃밭 이야기를 꺼내자 친구는 아직도 그런 거 하니? 허리 아프게 뭐하러? 우리 애들이 용돈을 넉넉하게 줘서 나는 이제 흙 만질 일도 없어라며 은근히 무시하는 말투를 보였습니다. 보살님은 그저 멋쩍게 웃으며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두 시간의 만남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왔다고 합니다. 즐거워야 할 만남이 어째서 이렇게 큰 마음의 짐이 되어버렸을까요? 친구를 만나고 온 것뿐인데 마치 무거운 돌덩이를 온몸으로 이고 온 것처럼 기운이 쭉 빠지고 마음 한구석이 허전하고 서러워졌다고요. 혹시 우리 불자님들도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오랜만에 만난 지인이 혹은 늘 가깝게 지내던 이웃이, 심지어 한평생을 함께한 가족이 유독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 즐겁고 행복한 에너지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던 좋은 기운마저 몽땅 빼앗겨버린 듯한 느낌. 우리는 이것을 기가 빨린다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 소중해지고 내 마음의 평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자산이 됩니다.
그런데 자꾸만 나의 평온을 흐트리고 마음을 병들게 하는 인연이 있다면 우리는 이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끊어내자니 오랜 세월 쌓아온 정이 발목을 잡고, 그냥 두자니 내 마음이 곪아 터질 것만 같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에 대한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업보를 쌓지 않으면서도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 나쁜 인연을 조용히 그리고 지혜롭게 정리하는 법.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마음 처방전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왜 유독 어떤 사람에게 기를 빨리고 힘들어하는지 그 이유부터 찬찬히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관계의 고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줄 모릅니다. 대화는 탁구처럼 오고 가야 하는데 이들은 혼자서 벽에다 공을 던지고 혼자 받을 뿐입니다. 상대방은 그저 자기 자랑이나 신세 한탄을 들어주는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여길 뿐이지요. 둘째는 부정적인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만나면 늘 누군가를 탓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안 될 이유만 찾아냅니다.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나이 드니 여기저기 쑤시고 아파 죽겠다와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는 전염성이 강해서 듣고 있는 사람의 마음까지 어둡고 축축한 기운으로 물들게 합니다. 셋째는 은근히 나를 깎아내리며 자신의 우월감을 확인하는 사람입니다. 언니는 아직도 그 작은 집에 살아? 좋은 시절 다 갔다와 같은 말들로 상대의 자존감을 갉아먹습니다. 이들은 나의 불행을 통해 자신의 행복을 확인하려는 아주 못된 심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이라는 이름으로 내 삶에 사사건건 간섭하고 통제하려는 사람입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라고 말하지만 그 속에는 상대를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려는 욕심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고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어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혹시 지금 불자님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왜 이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있는가? 아마 많은 분들이 오랜 세월 함께한 정 때문에 그 사람도 딱해서 이 관계마저 없어지면 너무 외로워질까봐 라고 답하실 겁니다. 우리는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병들게 하는 관계일지라도 그 썩은 동아줄이라도 붙잡고 있어야 안심이 된다고 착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집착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마치 손에 뜨거운 숯덩이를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놓지 않으면 나만 계속해서 고통받을 뿐입니다. 외로움이 두려워 독이 든 잔을 계속 마시고 있다면 결국 내 몸과 마음만 상하게 됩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이런 관계의 문제로 고민하던 사람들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늘 좋은 벗을 가까이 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좋은 벗, 즉 선지식은 함께 있으면 지혜가 자라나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반대로 나쁜 벗, 즉 악지식은 나의 선한 마음을 좀먹고 어리석음과 탐욕으로 이끄는 사람을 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생선을 싼 종이에서는 비린내가 나고 향을 싼 종이에서는 향기가 나는 것과 같다. 어리석은 사람과 가까이 하면 너 또한 어리석어지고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너의 지혜 또한 빛나게 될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에게는 나를 빛나게 해주는 향기로운 인연이 필요합니다. 나의 에너지를 뺏고 비린내를 풍기는 인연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든든하고 위로가 되는 그런 향기로운 벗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스러운 인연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부처님의 지혜는 바로 자비입니다.
그런데 이때의 자비는 무조건 참고 인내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나에게 먼저 향해야 합니다. 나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돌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자비의 시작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손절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고 죄책감이 들 수 있습니다. 손절이라는 말에는 미움과 단절의 차가운 기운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대신 자비로운 거리두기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뜨거운 난로 곁에 너무 가까이 있으면 살이 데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난로를 부숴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나에게 따뜻함만 느껴질 정도의 적당한 거리로 물러나면 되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며 관계를 끊어버리면 그것은 또 다른 악업을 짓는 일이 됩니다. 미움과 분노는 결국 돌고 돌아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대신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하는 겁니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제 마음의 평화를 위해 당신과 조금 거리를 두려 합니다. 부디 당신도 당신의 삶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원망 없이 업보를 쌓지 않고 인연을 정리하는 자비로운 거리두기의 첫걸음입니다. 이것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내 마음의 뜰에 더 이상 잡초가 자라나지 않도록 나의 평온을 지키기 위한 용기 있는 결정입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길을 가다가 강가에 이르렀습니다. 제자들은 배를 이용해 강을 건넜습니다. 강을 다 건넌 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배는 우리를 강 건너편으로 안전하게 데려다 주었으니 참으로 고마운 존재다. 그렇다면 이 고마운 배를 이제 우리가 머리에 이고 가야 하겠느냐? 제자들은 모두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배는 강을 건널 때 필요한 도구일 뿐, 강을 건넜으면 강가에 두고 가는 것이 맞습니다.
부처님께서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도 이와 같다. 한때 나에게 도움이 되고 소중했던 인연이라 할지라도 그 역할이 다했다면 강가에 배를 놓아두듯 미련 없이 흘려보내야 한다. 그것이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길이니라. 지금 당신을 힘들게 하는 그 인연도 어쩌면 이제는 강가에 두고 떠나야 할 배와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배에 대한 고마움은 간직하되 더 이상 그 무거운 배를 짊어지고 남은 인생길을 고통스럽게 걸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그 배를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당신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렇다면 오늘부터 당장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자비로운 거리두기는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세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거창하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습관입니다. 첫 번째, 만남의 횟수와 시간을 의식적으로 줄여보는 것입니다. 그동안 의무감이나 습관 때문에 원치 않는 만남을 이어왔다면 이제는 용기를 내어 거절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 쉬어야겠다. 선약이 있어서 오늘은 어렵겠다와 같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거절하는 겁니다. 전화를 하거나 받을 때도 지금은 좀 바빠서 길게 통화하기는 어렵다라고 미리 양해를 구하며 대화 시간을 조절해 보세요. 물리적인 거리가 멀어지면 심리적인 거리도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두 번째, 마음속으로 먼저 떠나보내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명상을 하거나 조용히 차를 마시는 시간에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을 마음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동안 당신 때문에 나도 참 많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아픔을 그만 내려놓으려 합니다. 당신을 더 이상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부디 당신의 삶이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이제 당신에게서 벗어나 제 삶의 평화를 찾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나마 작별 인사를 하고 나면 신기하게도 그 사람에 대한 집착과 미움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회향의 지혜입니다. 나의 마음을 돌려 평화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지요. 세 번째, 나를 위한 시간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만나는 데 썼던 시간과 에너지를 이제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해 써보세요. 좋아하던 음악을 듣거나 따스한 햇볕 아래 공원을 산책하거나 향기로운 꽃나무를 가꾸는 것처럼 내 마음을 기쁘고 평온하게 만드는 일들로 나의 하루를 채워보세요. 텅 비어버린 마음을 건강하고 좋은 에너지로 가득 채우다 보면 더 이상 나쁜 기운이 들어올 틈이 없어집니다. 나 스스로가 단단하고 향기로운 사람이 되면 신기하게도 내 주변에는 나처럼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나이 들면 잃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삶의 본질과 가까워지는 지혜로운 여정입니다. 남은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더 이상 나를 갉아먹는 인연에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을 지혜롭게 정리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자비로운 거리두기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행위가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는 가장 성스러운 사랑의 실천입니다. 이제 모든 시름과 아픈 인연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저와 함께 조용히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자비로우신 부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희 불자들의 마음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맺어온 수많은 인연의 굴레 속에서 저희는 때로 기뻐하고 때로 아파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저희를 아프게 하고 지치게 하는 인연의 무게에 힘겨워하고 있나이다. 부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어 좋은 인연과 그렇지 않은 인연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소서. 저희에게 용기를 주시어 나 자신을 병들게 하는 관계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힘을 갖게 하소서. 또한 저희에게 자비를 주시어 떠나보내는 그 인연을 원망하지 않고 그들의 행복 또한 빌어줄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갖게 하소서. 저희의 남은 날들이 더 이상 사람에게 상처받고 아파하는 시간이 아니라 고요한 평화와 감사로 가득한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뜰을 향기로운 꽃과 나무로 가꾸어 만나는 모든 이에게 맑은 향기를 전하는 보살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불자님들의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살님, 거사님, 가슴에 품고 있던 걱정과 근심, 혼자 애쓰며 견뎌오신 마음들이 있다면 이곳 댓글에 모두 내려놓고 가세요. 말로 비우는 순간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정성을 다해 축원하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자비가 되어 퍼져갑니다.